자동차의 샤시 및 서스펜션 부품을 전문으로 생산 공급하고 있습니다. 고객사를 통한 북미, 유럽, 아시아 등 세계 각지의 현대 기아차 공장에 공급하면서 품질 경쟁력은 검증받았으며 샤시 부품류 중 crossmember, lower arm, knuckle bracket, 그리고 페달 부품을 주 메인 아이템으로 하고 있습니다. Knuckle bracket 부품은 기승공업만의 여러 포인트를 동시에 용접하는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으며 운전자의 생명과 직결되는 자동차의 보안 부품인 페달 제품을 공급할 수 있는 생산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. 당사는 프레스 공정 및 용접 공정의 자동화를 통한 원가 경쟁력을 확보하고 있으며 IT와 연계된 첨단 검사 장비 구축 및 실험실을 확보하여 안정된 품질 시스템을 구축하였습니다. 그리고 당사는 신기술 및 신공법 개발을 위하여 연구소 설립을 통한 자체 금형 및 지그 설계, 제작 능력을 갖추고자 노력 중에 있습니다.